오늘은 조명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You got that touch, that's the start. Got the motion, got the heart. But this city stays the same. Giving up, playing dead. At least that's what you said.
지속광 조명인데 요만하다. 기존 조명들에 익숙해 계신 분들은 이 크기만으로도 첫 번째 놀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제가 촬영 장비 관련된 거 할 때마다 유튜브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최근에 나온 제품들은 전통적인 그런 장비들의 어떤 기본기는 다 가지고 있으면서 무언가 플러스 알파들이 있습니다. 그 플러스 알파가 매우 흥미로워서 결국에는 리뷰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제가 매력으로 느꼈던 nanlite forza 60에 대한 부분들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lready will disappear. Makes everything better. A mistake turns into a wonder here. Makes everything better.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자동차를 촬영했던 영상이 있었어요. 그 슬라이더 리뷰를 위한 영상이었는데요. 그런데 차량이라는 게 일단 크잖아요. 그 큰 차량을 비추려면 꽤 큰 조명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때 사용했던 그 조명은 일반적인 그런 전기 코드에 꼽아서 사용하는 거였거든요. 뭐 배터리라거나 이런 게 없어서 제 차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아서 조명을 켜야 했는데, 영상에서는 크게 설명하지 않았지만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인버터를 한 2개인가 3개 정도 구매했었고요. 하나는 망가뜨렸고 제 차에 퓨즈까지 해먹었었어요. 그래서 센터까지 갔다 왔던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때 당시에 제가 이 조명을 사용했더라면, 그때 이 조명이 있었더라면 10배는 수월하게 촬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중요한 것들부터 일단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명 자체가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1m 거리에서 1만 룩스 정도의 밝기로 비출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작고요. 뒤에 이렇게 작은 디스플레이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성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배터리 핸들인데요. 이런 배터리들은 익숙하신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MPF970 배터리들인데요. 요걸 두 개를 장착합니다. 요걸 누르면 배터리 잔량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핸들이니까 손잡이가 있겠죠? 이걸 조명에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조이고요. 이 뒤로 이렇게 연결해 준 다음에 자, 조명을 켜면 됩니다. 저 뒤쪽에 하얗게 다 날라갔죠? 광량이 굉장히 세고요. 자, 이렇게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냥 일반적인 플러그를 사용했을 때, 기본적인 어댑터를 사용했을 때보다는 광량이 좀 줄어듭니다만 사용하기에 충분한 밝기는 보여줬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휴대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이 정도 규모의 조명을 이렇게 휴대할 수 있다라는 포인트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배터리를 연결하면 대략 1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장시간 촬영한다면 이 배터리를 여러 개 챙겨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경험했던 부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요. 이 휴대할 수 있다라는 게, 이걸 들고 촬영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좋았고요.
Game So girl.
그 다음에 일반적인 이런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런 스탠드가 있으면 이렇게 그냥 꼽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 조명 들고 촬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라도 조명을 움직이기가 수월하니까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효과를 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에 관련해서 어떤 수치 같은 것도 이제 있어요. 뭐 깊이 들어가면 머리가 아픈데요. 조명을 뒤져보다 보면은 CRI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일단 0부터 100까지 수치로 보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숫자가 100에 가까울수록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85 정도만 돼도 우수한 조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nanlite forza 60은 무려 98입니다. 상당히 높은 숫자니까 조명으로서의 성능은 이미 검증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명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분명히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팬 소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조명 자체가 꽤 많은 열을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은 필수인데요. 대략 한 16dB 정도의 잡음이 발생합니다. 뭐 그 정도가 바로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지금 조용히 한번 있어 볼게요. 카메라 거리 정도에 있을 때 팬 소리입니다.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실제로는 이거보다 2배 이상, 두세 배 정도 멀리 떨어진 거리에서 조명을 거치하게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마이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이크에 아주 가까이 되면 이 정도 소음이 들릴 거예요. 그렇지만 멀리 가면 아마도 소음이 안 들릴 거예요. 그리고 밝기의 한계는 있습니다만 팬을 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이 기능을 적절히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은근히 설명할 게 좀 많이 있는데 여기 있군요. 자, 이게 우산이 아니고요. 이게 소프트박스라는 건데요. 이렇게 조명에다 끼우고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경험한 적 있으시죠? 예전 카메라 사용하실 때 카메라 자체에 얼굴에 바로 딱 플래시를 터트리면 좀 쉽게 말해서 안 예쁘게 나오잖아요, 결과물이. 그렇지만 뭐 사진관이라거나 또는 결혼식 갔을 때 거기서도 플래시가 터집니다만 결과물이 훨씬 더 예쁘고 매력적입니다. 그런 것들 보신 적 있을 텐데요. 빛을 다이렉트로 쏘면 대비가 너무 강해서 어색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런 소프트박스가 있으면 더 부드러운 빛을 내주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장점은 뭐냐면요, 이 소프트박스를 정말 우산처럼 접을 수 있다는 겁니다. 워낙에 크기가 있기 때문에 수납과 거치 또는 보관하기가 영 불편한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접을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고 가지고 다닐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도 확실히 고민을 많이 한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몇 가지 간단하게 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다닐 때 필요한 가방도 있고요. 파티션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물건을 함께 수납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조명들에 비해서 훨씬 작아진 크기, 그리고 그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구성들이 반갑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 되게 반가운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냐하면 전통적인 장비들에 비해서 뭐 규모도 작아지고요, 개인이 쓰기에도 수월해지고 성능도 좋아지고요, 그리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이 하나씩 보일 때마다 그 포인트들은 더욱더 반가웠습니다.
자, 이렇게 난라이트의 포르자60, 요즘 되게 핫하다고 합니다. 저도 이 조명 한 달 정도 사용해 오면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요. 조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